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Trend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될 것으로 알려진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략 무기 현무 사십사 미사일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현무 사십사 미사일의 개발 배경, 기술적 특징, 전략적 의미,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예상 가격까지 차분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군사 기술과 국방 트렌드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대한민국의 장거리 고위력 탄도미사일 체계로 알려져 있으며 기존 현무 시리즈의 기술적 한계를 뛰어넘는 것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현무라는 이름은 한국 신화 속에서 북쪽을 수호하는 신수에서 유래했으며 이는 곧 국가 방어와 억제력을 상징합니다. 현무 사십사는 특히 전략적 억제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미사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현무 사십사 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향상된 사거리와 탄두 중량입니다. 기존 현무 계열 미사일보다 훨씬 먼 거리를 타격할 수 있으며 지하 깊숙이 위치한 강화된 목표물까지 파괴할 수 있는 고관통 탄두를 탑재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하 벙커, 지휘 통제 시설, 전략적 군사 인프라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이 크게 강화됩니다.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고체 연료 추진 방식을 사용해 발사 준비 시간이 매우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위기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적에게 탐지되기 전에 발사할 수 있는 생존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이동식 발사대에서 운용될 가능성이 높아 위치 노출을 최소화하고 전장 환경에서의 유연성을 극대화합니다. 유도 시스템 측면에서도 현무 사십사는 큰 발전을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성 유도 시스템과 위성 항법 시스템이 결합된 복합 유도 방식을 사용해 오차 범위를 극도로 줄일 수 있으며 종말 단계에서는 목표를 정확히 추적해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는 민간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군사적 목표를 확실히 제거할 수 있는 현대전의 핵심 요소입니다. 또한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요격을 회피하기 위한 기술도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비행 궤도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드는 변칙 기동 능력과 고속 재진입 기술은 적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무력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대한민국의 미사일 억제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요소로 평가됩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볼 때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정치적 외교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강력한 자체 방위 능력을 보유함으로써 외부 위협에 대한 억제 효과를 높이고 동맹국과의 안보 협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한반도 주변의 안보 환경을 고려했을 때 현무 사십사는 대한민국의 핵심 전략 자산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단가와 총 사업 비용은 군사 기밀에 해당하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존 현무 시리즈와 해외 유사 탄도미사일 개발 사례를 기준으로 분석해보면 현무 사십사 미사일 한 발이 예상 가격은 약 삼십억 원에서 오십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연구개발 비용, 발사 플랫폼, 유지보수 체계까지 포함하면 전체 프로그램 비용은 수조 원대에 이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높은 비용에도 불구하고 현무 사십사 미사일 개발은 장기적으로 국가 안보와 방위 산업 발전에 큰 기여를 합니다. 첨단 미사일 기술은 민간 우주산업, 정밀제조, 소재공학 등 다양한 분야로 기술 이전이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는 국가 전체의 기술 경쟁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또한 대한민국 방위 산업의 자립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무기 체계이기도 합니다. 외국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생산한 전략 무기를 보유한다는 것은 국제사회에서의 위상과 협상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력 강화 차원을 넘어 국가 브랜드 가치와도 연결됩니다. 마지막으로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공격을 위한 무기라기보다는 전쟁을 억제하기 위한 방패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력한 억제력은 오히려 충돌 가능성을 낮추고 평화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현무 사십사는 대한민국의 미래 안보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입니다. 오늘 Auto Trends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무 사십사 미사일의 기술적 특징, 전략적 의미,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군사 기술과 트렌드를 쉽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